테란 대 프로토스 초보자 강의 갈게요. 저도 초보기 때문에 초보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꾼 대충 나눕니다. 잘 못 나눠요, 일꾼. 상대 프로토스 전적이 좋아 많아요. 일을 잘 해주면서 일을 하면서 어떤 build를 할지 구상을 해야 돼요, 머리로. 뭐랄까요? FD를 하면서 starport까지 올라가는 FD 아시죠? FD zealot 아니 심시티 해주고 marine 탱크 vulture로 공격을 가면서 더블을 먹는다 해가지고 fake 더블이라고 하죠. FD fake 더블. 근데 저는 마당을 안 찍고 starport를 올릴 거예요. FDS, FD하고 starport를 올린다. Starport S, FDS를 한번 해볼게요. 11barrack 대충 올려주고 11barrack 11가스 하면 좋아요. 11가스. 가끔 심시티를 반대로 하는 사람이 있는데 서플 무조건 barracks 오른쪽으로 토스전 기준. 그러면은 이제 zealot은 여기를 못 지나가고 marine은 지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zealot이 왔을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심시티를 해놓는 모습이죠. 그러면서 가스 완성되자마자 바로 1 가스 채취 하고 미네랄 캐주고 이런 식으로 잘 일구 기다립니다. 그냥 여기서 기다려요. Factory 바로 이거 취향 차이인데 서플 하나 더 합니다. marine 안 찍고 서플. 저는 marine 안 찍고 SCV. 여러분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여기서 marine zealot이 오면 위험해요. 근데 이러면 배제했죠. zealot이 안 올 거라 믿고 그냥 지금 정찰 가면 딱 좋죠. 지금 정찰 좀 늦게 가긴 했어요 제가.
Probe 때려줘요. 일꾼 조절, 그 가스 조절 안 했어요. 그냥 가스 케어. 못 잡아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못 잡아. 못하니까 내가. 일꾼으로 정찰 이렇게 해주고, 그냥 서플 미리 하나 또 더 지어줍니다. 이쪽에다 짓는 게 더 낫겠죠, 서플은? Machine shop, 그 다음에 starport. 일꾼 1하고 marine 꾸준히 찍고, Starport 좀 늦게 올려도 되겠다. 좀 늦게 올릴게요. 최적화가 좀 어려우니까. 저보다 돈이 없으실 거예요, 초보자분들이면. 지금 최적화가 안 좋으시니까. 여기서 탱크, mine, 그 다음에 일꾼 쉬고 그냥 가스 하나 빼줘. 여기서 starport까지. 이러면은 marine 6마리에 탱크 딱 러시 가면 딱 되죠. 그러면서 돈 남은 이제 여기서 서플 하나 안 막히게 하나 지어주고요. Mine 하나 더 찍고, 얘도 왜 안 가? 6marine one탱크 딱 나오죠. 이걸로 러쉬를 7시잖아요. 7시 가지고 탱크만 컨트롤하면 돼요. 이거 여기서 가지고 marine 하나 더 찍어도 되겠다. 그리고 이제 starport까지 탱크만 이렇게 때려주면, 탱크만 컨트롤하면 marine 알아서 잘 싸우라고 놔두고, 여기서 dragoon 길막 한번 해줍니다. SCV로 다시 와서 컨트롤. marine이 길막하고 있는 거 피해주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dragoon을 점사하는데 피가 없죠 여기? 딱 해주고 mine 깔아주고, mine 한번 깔아주고. 아니 너무 이거 dropship까지 써야 되는데 그냥 끝나버렸죠. 여기서 랠리를 9시로 찍습니다. 여기 7시 있으니까. 그리고 factory 랠리도 9시로 그렇게. 그리고 mine 끝나면 speed up까지. 가스 조절했기 때문에 돈이 좀 더 이제 400원까지 모여요. 400원 모인 걸로 이렇게 command 짓고, factory 랠리도 9시로 해놓고, 이제 vulture, 추가 vulture들은 여기 9시로 와놓고, 여기는 뭐 이렇게 이게 막혔으면, 막히면 뭐 이쯤에 mine 하나 깔면서 9시에 이제 dropship이 오죠? 그럼 이제 3vulture가 아마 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앞에서 어그로 끌어주면 여기 싸우면서 drop이 딱 가는 느낌. 그러면서 여기 멀티도 하고 있고, 네, 그러면서 이거 tech 딱 올려주는 거죠. Armory, 아카데미, 가스 넣어주고 여기다 뭐 dropship 싹싹 그렇지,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FDS 강의였고요. 초보자용 수고요.